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상태는 전원이 다 죽어 있는 상태고 한전 전원만 지금 살아있는 상태입니다. 그 여기 보면 디씨 전원, 디씨 전원은 발전기를 운전시킬 수 있는 순수한 디씨 전원이고, 상용 전원이라는 거는 한전 전원이 지금 한전 전원을 제어하는 스위치입니다. 냉각수 히터, 냉각수 히터는 겨울에 동절기 때 사용하는 스위치로서 전원을 넣으면 상전 전원이 히터로 가서 엔진을 데펴주게 됩니다. 지금 제어장치, 제어장치에 전원불이 들어와 있고 자동 신호반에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메타상에는 아무 상태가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엔진오일 압이라든가 냉각수 온도, 아, 오일 온도, 냉각수 온도, 지금 배터리 차지만 지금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사장님, 이거는 발전기 이거는 어, 대다수 이거는 다, 다 똑같지요.
예, 이 상태에서 지금 수동, 수동 운전으로 해서 엔진이 지금 정지되어 있는 상태고, 여기서 수동 운전하려고 그러면 수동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발전기. 온나 이상아, 한번 들어봐라. 누르고,
지금은 완전히 수동 상태입니다.
야.
이 ATS를 조작하는 스위치도 수동 상태, 얘도 엔진을 운전하는 상태도 수동 상태입니다. 지금 수동 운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동 운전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자동 운전은 램프가 들어왔으면 자동입니다. 얘도 자동으로 하기 위해서 자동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러면 지금 자동 상태이기 때문에 전원이, 한전 전원이 꺼지면 자동 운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저쪽 한전 스위치 한번 꺼주세요.
수고하십니까? 네, 잠깐 있어보세요.
자,